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 가정 가운데 사랑이 넘쳐요. 주님 우리의 예배 받으시니 우리 가족 다 같이 예배 드려요.
샬롬, 범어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정예배를 드리시는 범어교회 성도 여러분의 가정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생각과 시선을 하나님께 집중하고 기도드리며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가족들이 함께 가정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함으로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시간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모아 좋으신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3장 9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 나라 백성인 우리는 대화를 할 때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까요? 바로 경청하는 마음 자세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닮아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해야 합니다. 경청이란 마음을 다해 잘 듣는 거예요. 경청의 성품은 주의 깊게 듣기 때문에 상대방을 이해하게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경청의 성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아직 솔로몬의 성이 완성되지 않아서 아버지가 살던 다윗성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루살렘에서 조금 떨어진 기브온을 찾아갔습니다. 아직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기브온으로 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렸습니다. 열왕기상 3장 4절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거기 기브온 제단에서 1,000번제를 드렸다고 합니다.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셔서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이 무엇을 원하든 주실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과연 솔로몬은 하나님께 무엇을 구했을까요? 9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구한 것은 무엇일까요? 듣는 마음입니다. 듣는 마음은 히브리어로 듣는 심장이라는 뜻입니다. 듣는 심장은 건성건성 듣는 자세가 아니라 마음을 다해 듣는 자세를 의미합니다. 그 당시 무엇보다 중요한 왕의 임무는 사람들 사이에 다툼을 율법에 따라 판결하는 것이었습니다. 왕의 역할과 판단이 그만큼 크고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어떤 능력보다 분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잘 듣고 억울함이 없게 판단하는 마음, 즉 지혜로운 마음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대답이 마음에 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솔로몬이 구하는 것보다 더 큰 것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송사를 듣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총명한 마음을 주셨고 부귀 영화까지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해서 하나님의 법도와 말씀의 명령을 잘 지키면 장수의 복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송사를 잘 듣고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의 마음을 주셨습니다. 범어교회 성도 여러분, 솔로몬은 정말 잘 듣는 지혜로운 왕이 되었을까요?
여러분들에게 솔로몬의 재판 이야기를 해드리려 합니다. 하루는 두 여자가 솔로몬에게 찾아왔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한 아이를 보고 두 여자 모두 자신의 아이라고 주장합니다. 참과 거짓을 밝힐 수 없는 상황에서 솔로몬은 지혜로운 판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솔로몬은 여자들의 말을 주의 깊게 듣고 경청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솔로몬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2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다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은 내 아들이요 산 것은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여기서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무엇일까요? 말하기를입니다. 이 말은 솔로몬 왕이 두 여자의 말을 경청하고 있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해서 분별하는 지혜를 통해 재판을 해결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솔로몬의 지혜로운 판결을 보고 지혜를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솔로몬 당시 주변 왕들은 왕이 되면 부와 힘을 늘려 권력을 키우는 데 관심을 두었지만 솔로몬은 백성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듣는 마음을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을 닮아 백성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잘 듣고 지혜롭게 판단하는 왕이 되었습니다. 범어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을 닮아 다른 사람을 대할 때 긍휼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경청해야 합니다. 경청은 귀로만 듣는 게 아닙니다. 마음으로 나와 대화하는 사람의 어려운 문제를 잘 듣고 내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생각하면서 들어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말을 중간에 끊거나 끼어들지 말고 집중해서 경청해야 합니다. 경청의 성품으로 주의 깊게 들어서 상대방을 이해하는 범어교회 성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을 닮아 다른 사람의 말에 집중해서 듣는 경청의 마음을 우리들에게 주시옵소서. 땅청 부리는 나쁜 습관이 있다면 버리게 해주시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들어 상대방을 잘 이해하는 범어교회 성도가 되게 해주세요. 경청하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솔로몬은 백성들의 억울함을 없게 하기 위해 이야기를 잘 듣고 선악을 잘 분별할 수 있는 듣는 마음을 하나님께 구하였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나는 마음을 다하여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듣고 있는지, 딴청 부리는 나쁜 습관은 없는지, 나의 대화를 나눌 때의 태도를 잘 살펴보고 서로 나누어 보는 유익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평안하시고 행복한 매일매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